안녕하십니까. 웅비의 4월 첫 번째 영상입니다. 만기를 정확히 나흘 앞두고 있습니다. 옵션 4월 옵션 만기일 1, 2, 3월에는 올해 들어서 뭐 작년과 달리 대박이 없었고 한 중박 정도, 중박에서 한 600% 정도, 400%에서 600, 한 80% 정도가 최고고, 지금 3월 달에는 프리미엄이 어느 정도 일주일을 앞두고 3점대로 감소된 상태이기 때문에 중박 이상은 나올 수 있는 분위기가 지금 만들어져 있다. 그러나 지금 일단 해외 증시를 보면 해외 증시에서는 3월 18일, 3월 10일 고점 돌파 이후 조정을 보이다가 지난주에 이 장대 양봉이 상당히 의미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 어쨌든 전고점을 살짝 살짝 돌파했다가 지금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시장 같은 경우는 그 33,500 정도까지는, 33,000선까지는 충분히 한 4, 5월에 갈 수도 있는 2000포인트 정도 갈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지금 기술적 분석상은 만들어지고 있고, 현재에서는 특별하게 무슨 악재나 호재가 나올 수 있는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신경을 쓰면서 글로벌 시장과 연동돼서 우리 시장도 좀 강할 수 있는지를 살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시장은 지난번에 3000선 지지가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 사선을 돌파한 3067에 안착을 하느냐, 이 안착 여부가 상당히 지난주에 중요하다고 말씀드렸고, 그래야지 만기까지 3140, 3180 그동안 가지 못했던 글로벌 시장에 디커플링 됐던 그 부분을 언제 채우느냐. 그런데 어쨌든 5일 동안에 좀 강했어요. 옵션 같은 경우 갭도 밀고 갭도 밀고 했지만은 그래도 꾸준하게 코스피는 좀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 그래도 한 100포인트 넘게 꾸준하게 지금 올라가고 있는 상태. 근데 문제는 옵션 만기가 이제 나흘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그 시장은 선물 그 흐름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코스피가 같이 연동이 되기 때문에 그 만기 한 나흘 남기고는 선물 옵션을 하지 않는 분들도 주식시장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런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에 갭을 뜨면 그대로 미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량주 같은 경우도 갭 떠 갖고 올라가면 일단은 밀었다가 다시 가면 단타가 다시 나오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월요일 날도 일단은 상승으로 시작하지만 얼마큼 눌리느냐, 얼마큼 눌리고 월화수에서 어느 정도 눌렸다가 다시 강하게 가느냐. 월화가 눌리면은 뭐 수요일 오후부터 해갖고 만기일까지 강하느냐, 아니면은 월화수가 계속 강했다가 3140에서 3180 부근까지 치고 올라갔다가 그 다음에 눌리느냐. 그러니까 연속적으로 한 3일 정도 가면은 이제 콜옵션에서는 뭐 아무리 안 터져도 600, 700%가 나올 수가 있는 상황이고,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오히려 만기일에는 다시 한번 또 풋에서도 중박 정도가 나오고, 그리고 다시 또 터질 수 있는 조건을 만드느냐. 그러니까 변수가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쉽게 아직까지도 그 오버나이트나 양매수는 그렇게 좋지 않다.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양매수 타임은 오죠. 양매수 타임은 월요일 날 콜옵션을 갖다가 만약에 오버를 하신 분들은 갭을 떴을 때 어느 정도 차익 실현을 하고, 갭하락이 그 갭이 뜬 상태에서 윗꼬리가 달리거나 그 음봉이 나왔을 때 그런 부분에서는 양매수를 해갖고 웬만하면 당일치기로다가 50%에서 3분의 2 정도 청산을 하고 그런 식으로다가 며칠 정도는 대응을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프리미엄이 살아있을 때 양매수는 상당히 위험하다. 그런 만기를 앞두고 막연한 양매수는 위험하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코스피 시장도 아직까지도 그리 나쁘지 않지만은 3140을 한 번에 뚫기보다는 근처까지 가더라도 다시 한번 눌렸다가 갈 가능성이 오히려 더 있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선물도 마찬가지죠. 이 대각선 위에서 지지가 돼야 되고 416 이상에서 빨리 올라가야 된다. 그래서 한 이틀 정도 만에 올라갔다가 다시 음봉이 나오면서 이거는 뭐 거의 올라갈 만큼 가서 눌림목이라고도 볼 수 있고 속임수라고도 볼 수 있고, 그리고 나서 이틀 동안은 또 선물로서는 423포인트, 423.60에 종가가 마감이 됐고, 그 다음에 424.95, 425 근처까지 갔죠. 그러니까 다음 시장에는 만기를 앞두고는 이제 430 정도까지가 갔다가 행사가 어디 정도가 되느냐, 아니면은 미리 여기를 뚫어버리느냐. 코스피랑 그런 관점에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은 옵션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자, 이런 부분은 이제 이해가 좀 가실 거예요. 제가 매월 그 만기 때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그 무모한, 옛날같이 무모한 외가격은 제 방송 보시는 분들은 안 하시는 걸로, 예, 알고 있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0.01, 그러니까 휴지죠. 거의 휴지가 된 거는 콜보다는 풋이 더 많죠. 풋이 그동안은 워낙 강했기 때문에, 예, 풋은 뭐 거의 다 지금 휴지가 된 게 0.01 휴지가 된 게 맞습니다. 근데 이게 처음 하시거나 모르시는 분들이 이거 싸니까 이런 데다가 베팅을 해요. 이런 거 절대로 안 되는 겁니다. 이거 절대로 안 되고 0.01에서 터져도 여기서 터지는 게 아니고, 이런 예를 들어서 뭐 0.87이나 1.12 이런 것들이 며칠에 걸쳐서 흐르다가 0.01 휴지가 된 다음에 맨 막내 끝에서 살아있는 것 중에서 막내에서 0.01에서 터지는 거지, 0.01이 똑같이 뭐 샀다고 해서 이거 다 터지는 거 아니에요. 이 끝에 있는 거는 아무리 올라가도, 예, 그냥 다 휴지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잘 모르시고 싼 것만 처음에 하시는 분은 찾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제가 말씀드리고, 지금은 422.5와 425 중간 정도로 보면 돼요. 423 정도 되니까. 그래서 지금 3점대를 갖다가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3점대가 되면은 2, 3일 가면은 중박 이상 터질 수 있는 조건이 돼요. 근데 지금 만약에 이 그림 갖고만 본다고 하면은 가급적이면은 콜옵션은 435 정도까지는 괜찮아요. 435. 근데 제가 봐서는 많이 가도 432 행사가 되느냐 안 되느냐, 밑에도 마찬가지로 415까지 떨어지느냐 안 떨어지느냐 이 정도 싸움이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1.0 밑으로는 하지 마라. 근데 만기날 승부 걸 때는 다르죠. 만기날 승부 걸 때는 제가 등가격에서 1호가 아니면 2호가다. 그럼 그게 10분의 1 토막, 20분의 1 토막 났을 때 그때는 승부를 걸어야죠. 그때는 0.008서부터 0.18, 0.32에서 잘 터지기 때문에, 자, 그런 숫자를 잘 알아보시고, 이런 데서 막 10배씩 터지는 경우는 없잖아요. 예, 이런 데서 터지는 거 없고, 그래서 그런 일단은 월화 정도는 조심하시고 한 5호가 정도까지는 괜찮다고 보여져요. 5호가 정도. 그러나 만기가 많이 남았을 때 0.32, 50 밑으로는 좀 주의를 하셔라. 풋옵션도 마찬가지겠죠. 원래는 1.23 이 위 아니면은 412.5 정도까지는 괜찮지만은 이 밑으로까지 급락을 하려면은 글로벌 시장에 엄청난 악재가 나와야지, 여기서 월화 정도는 또 프리미엄 여기서 다 죽일 거고요. 다 죽이고 이 정도까지는 다 0.01 된다고 보고, 그렇기 때문에 현재로서 이런 금액으로다가 양매수는 위험하다. 위험하다. 도 아니면 뭔데 거의 도가 나온다. 예. 뭐 잘 안 나오고 뭐는 남들이 다 포기했을 때 나오기 때문에, 예, 그런 부분만 염두에 두시면 될 것 같고. 자, 옵션은 분봉으로 보면 답이 없죠. 그래서 30분 봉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은 좀 살아있다고 보는 432.5 콜인데 이건 저점에서는 한 300% 좀 넘게 올라갔어요. 그렇지만 올라가더라도 말씀드린 대로 올라갔다가 그대로 밀어버려요. 여기서 공포를 주죠. 이런 데서 공포를 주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이 저점을 안 깨면 돼요. 이 저점을 안 깨면 되는데 여기서 공포를 주기 때문에 수급이 다 바뀌면 그 다음에 쫙 끌어올리죠. 부드럽게. 이 사람들 미리 사놨다가 그리고 나서 또 여기서 따라 붙으면 쫙 빼버리죠. 현물에서는 고점 돌파하면은 매수다 그러는데 이 옵션에서는 그럴 때가 있죠. 그리고 그때그때 다르죠. 그때그때 다른데 고점 돌파해서 강하게 갈 때는 만기 전후나 변동성 클 때 크게 터질 때 남들이 아, 이 정도에서 누르겠구나, 그러니까 이런 속임수를 쓸 때 그대로 끌어올려 버리죠. 못 따라오게. 그러면서 1000%, 2000%, 3000%, 10,000% 그렇게 터트리는 거고, 아직까지는 갭 떠가지고 원웨이로다가 계속 가는 장이 아니기 때문에 꼭 한 번씩 이렇게 눌렀다 가죠. 공포를 주면서 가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여기서 저점에서 이 300%를 온전하게 먹고 차익 실현하기는 힘들다. 그래서 그때그때 30분 봉이지만은 단타 개념으로 한 마디라도 꾸준하게 얼마가 됐든, 자, 5분봉으로 봐도 쉽지가 않죠. 쉽지가 않기 때문에 이런 걸, 그래서 외국인들의 기관들은 만기 어느 정도 전까지는 계속 매도 치죠. 매도 쳐가지고, 고점에서 계속 매도 쳐갖고 수익을 내지만, 개인들은 뭐 매도 물량도 매수보다는 적고 손실이 무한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부분이 개인들한테 좀 불리하다. 그래서 철저하게 그 양매수나 그 오버나이트를 조심해라. 그리고 변동성이 클 때는 소액으로 하는 거를, 항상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주식 차트 만기 전날은 늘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하겠습니다. 만기 전략에 대해서는. 그 다음에 종목 몇 가지만 살펴보겠습니다. 옵션 만기주에는 사실은 큰 의미가 없는데 그래도 관심 있게 보시는 분들은, 자, 5일 전이면은 이 자리죠. 이 자리에서 이 테마주는 윤석열 테마주가 요새 중에서 제일 강하기 때문에 이 정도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다음이나 네이버에 이 종목을 더 올라간다라고 일주일 안에 올라간다라고 표시를 했고, 강하게 올라갔습니다. 여기서도 10,000원 이상 거의 뭐 여기서 더블 올라갔네요. 더블. 그래서 테마주는 올라가면 얼마까지 갈지 모른다. 그러나 지금 분위기를 보면은 그 서울시장 선거라든지 지지율 조사에서 무슨 LH공사 영향도 있고 여러 가지 뭐 정치적인 얘기는 제가 잘 하고 싶지가 않아요. 근데 어쨌든 간에 그런 이슈가 크게 된 것도 사실이고, 그 여론조사에서도 또 서울시장 후보가 야당 같은 경우는 또 안철수 후보하고 통합이 됐기 때문에 지지율도 또 급등을 하고 있고, 그런 부분에서 윤석열 후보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강하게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는 고점이 어디까지 간다 제가 말씀드리기가 되게 어려워요. 뭐 벌써 4,000원에서부터 500% 이상 올라간 종목이에요. 더 갈 수도 있고 못 갈 수도 있지만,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이제 당에 언제 들어가느냐, 어느 당을 선택하고 언제 들어가느냐, 제일 중요한 게 거기서 경선에서 되느냐 안 되냐. 만약 경선에서 된다라면 그 전에 흔들리더라도 엄청나게 올라가겠죠. 근데 이런 종목은 만약에 이 부분에서 샀어도, 이 부분에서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린 이 부분에 샀다 하더라도 뭐 거의 100% 수익이면 수익 난 거 100%만 찾아놓고 나머지는 그냥 계속 가도 오히려 더 편하지 않을까. 근데 물량은 또 더 실었다가 손해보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제 제가 딱 두 가지 찍었죠. 두 가지 찍었는데, 이 자리에서 덕성보다는 덜 갔지만은 덕성이 지금은 대장주로 보이는데, 서연도 상당히 강한 모습, 저점에서 많이 올라갔다. 거의 400% 정도, 400% 정도 올라갔기 때문에 이런 테마주에 관해서는 뭐 단타도 계속 나오죠. 테마주는. 그 때문에 단타로다가 5분봉 살짝 볼까요? 단타 하시는 분들 때문에. 단타도 엄청나죠. 단타를 해도. 이건 30분 봉이고, 올라갔다 한 번씩 쫙 빼죠. 빼고 뭐 한 단타 같은 경우는 거의 21선 매매하시면 돼요. 21선, 21선 요 빨간색 위리다가 올라갔을 때 잠깐 잠깐 먹고 나오고, 금액이 크신 분들은 잠깐 넣어갖고 1, 2% 먹어도 꽤 되더라고요. 이런 자리가 단타 자리가 되니까 골든 크로스가 나오고 하는 자리. 근데 분봉상으로도 엄청 흔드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좀 선수들이 할 수 있는 영역이고, 개인들이, 직장인들이 단타하기는 사실 좀 어렵다고 보여지고, 그래서 테마주들은 그렇게 보시고, 일단 종목이 강하기 때문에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이제 장기간 횡보를 해서 제가 5일 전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정도 되죠. 그렇게 나쁘지가 않다. 나쁘지 않고 8만 원만 지지되면 괜찮다. 그리고 지난주에 한 3,000원 정도? 3,000원 정도 올라갔어요. 많이 올라간 건 아닌데 4, 5% 정도? 4, 5% 정도 올라갔네요. 그 다음에 카카오는 뭐 카카오가 작년에 그래도 제가 18,000원대, 18만원대 말씀드린 거에서 거의 유튜브고 어디서고 4, 50만원 간다는 사람이 거의 없을 때 저는 4, 50만원 간다. 그리고 지금 자리도 40만원이 유지가 되고 42만원이 지지가 된다면 이거는 우리 시장이 그 글로벌 시장하고 특히 뭐 미국이죠. 사실은 미국 시장이 뭐 거의 뭐 세계 경제를 아직까지는 압도적인 그 영향력이 있기 때문에 미국 시장은 계속 전고점 돌파, 돌파, 그 다음에 전고점 그 부근에서 노는데 우리는 아직도 못 간 부분, 그런 부분이 해소가 된다고 할 때는 올해든 내년이든 예를 들어서 그 다음 목표는 한 80만 원 정도로 아예 보는 게 80만 원, 그 이후에 100만 원이 되겠지만 지금으로서는 한 50만 원, 52만 원 돌파해 갖고 강하면은 60만 원, 10만 원 단위로 보시면 돼요. 60만 원, 70만 원, 80만 원 계속 갈 수가 있고, 카카오 같은 게 만약에 큰 조정을 받는다, 특별한 이 카카오에 문제가 없는데 그랬을 때는 글로벌 시장 뭐 다른 종목도 다 빠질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럴 때는 오히려 중장기로 분할 매수의 기회다. 주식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그럴 때만 분할 매수 잘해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옵션 위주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고, 엑기스만 말씀드린 거죠. 핵심만 어디까지만 해라, 어디까지는 하면 안 된다. 예, 그리고 양매수나 그때 타이밍은 오히려 항상 갭이 살짝 뜨든지 안 뜰 때 그 부근이다. 거기서 밀어버렸을 때 콜옵션 사고, 그 다음에 갭이 떴다가 이거를 설명을, 그러니까 갭이 떴다가 갭이 떠서 올라가다가 이제 어느 정도 밀어버립니다. 밀어버릴 때 이제 풋옵션은 올라가겠죠. 풋옵션은. 그럼 초에 풋옵션을 사고, 그 다음에 콜옵션이 어느 정도 밀렸다 싶을 때 뭐 덜 떨어졌을 때도 그때라도 비슷하게 사는 거. 그러면 이 정도에서 만약에 오버나이트 하신 분들은 손해볼 게 없죠. 그렇게 양매수를 하면, 양매수를 했을 때는 리스크 관리가 충분히 잘 된다. 근데 미리 미리 다 넘어갔을 때 이게 요즘 같은 경우는 그래도 유지가 되는데 이거를 전날 저점 밑으로 완전히 빼버리는 경우가 나오죠. 월화에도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확인한 후에 양매수가 필요하다는 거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수요일 저녁에 다시 한번 영상 올리겠습니다. 어제 오랜만에 봄비가 왔는데 또 환절기 건강관리 잘 유의하시고 코로나 지혜롭게 이겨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